영업이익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쇼크. 그러나 순이익 흑자 대전환, K방산의 두뇌가 미국 바다를 접수하러 간다 라는 강력한 패러다임 전환 시그널이 포착된 기업. 삼 분기 표면적인 실적 부진 뒤에 숨겨진 거대한 투자와 미래 성장 동력을 발견한 기업, 바로 한화시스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석일 기준 주가 사만 육천이백 원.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이 한화시스템이 단순 방산 부품사를 넘어 우주와 해양을 아우르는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한화시스템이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천궁 아이아이 미사일의 눈인 레이더와 전차, 함정의 두뇌인 전투체계 씨엠에스를 만드는 대한민국 대표 방산전자 기업입니다. 최근에는 저궤도 위성통신과 미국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 우주해양 방산 시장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에이아이가 분석한 한화시스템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강력 매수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에이아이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 기준 약 이십이 점 칠 배. K방산의 높은 성장성과 글로벌 확장성을 고려할 때 충분히 정당화될 수 있는 valuation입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약 일 점 팔이 배. 기술적 해자와 미래 가치를 반영하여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에이아이가 첨부된 보고서와 valuation 분석을 종합한 결과 증권사 컨센서스 목표 주가는 육만 팔천 원입니다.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사십칠 퍼센트의 높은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에이아이가 확인한 바 현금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칠육 퍼센트 수준입니다. 회사는 배당보다는 성장을 위한 재투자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는 주주가치 제고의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에이아이가 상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회사의 이익이 질적으로 변화하고 있고 방산과 우주, 해양이라는 삼 대 성장 엔진이 동시에 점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첫째, 삼 분기 실적의 진실, 쇼크인가 투자인가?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매출액 팔천칠십칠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 이백이십오억 원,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육십이 점 칠 퍼센트 급감. 순이익 천오백십칠억 원 적자에서 흑자 대전환. 영업이익이 반토막 난 이유는 미국 필리조선소 인수 비용과 초기 투자 비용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펀더멘털 훼손이 아닌 미국 방산시장 진출을 위한 입장료이며 오히려 순이익의 흑자 전환은 환율 효과와 세액 공제 등 회사의 재무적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긍정적 신호라고 분석합니다. 둘째, 천궁투 수출 본격화, 확실한 cash cow. 이것이 한화시스템 투자의 기본입니다. 유에이이와 사우디아라비아로 수출되는 천궁투의 핵심 부품인 다기능 레이더 엠에프알 매출이 본격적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방산 수출은 내수보다 마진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익률이 구조적으로 개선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셋째, 필리조선소, 미 해군 MRO 시장을 뚫다. 한화시스템은 국내 최초로 미국 조선소를 인수했습니다. 이는 존스법 장벽을 넘어 미 해군 함정 MRO 유지보수 시장에 직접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확보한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단순한 조선업 진출이 아닌 미국 방산 시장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트로이 목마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가 분석한 한화시스템의 투자 매력도와 Bull and Bear Case 시나리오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 강력 매수입니다. AI 분석 결과 한화시스템은 단기적인 영업이익 부진은 미래를 위한 거대한 투자의 과정이며 방산 수출과 우주해양 신사업이 시너지를 내며 이천이십육 년 실적 퀀텀 점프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 사만 육천이백 원은 삼 분기 쇼크를 반영하여 조정을 받았으나 미래 성장 가치를 고려할 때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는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한화시스템은 AI 분석 결과 지금의 부진은 도약을 위한 움츠림이다. 지금은 K방산의 확장에 가장 먼저 베팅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에이아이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Bull Case 사 분기 방산 수출 매출이 집중되며 실적이 V자 반등합니다. 필리조선소의 미 해군 MRO 수주 소식이 전해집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이 본격화되며 신규 매출이 발생합니다. 주가는 전고점을 뚫고 목표 주가 육만 팔천 원을 향해 상승합니다. 이 시나리오를 따르는 투자자는 현재가 부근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하여 수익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Bear Case 필리조선소 정상화가 지연되며 적자가 지속됩니다. 환율 하락으로 수출 채산성이 악화됩니다. 글로벌 방산 시장의 경쟁이 심화됩니다. 주가는 사만 원 선을 지지선으로 횡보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분할 매수로 대응하며 긴 호흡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